데일리 뉴스 에이스 D.N.A 입니다. 악성 유튜버 신태일 생방 중 전격 체포. 그 충격적 혐의는? 논란의 중심에 있던 유튜버 신태일 씨가 자신의 라이브 방송 도중 경찰에 긴급 체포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체포영장?
좆됐다.
꺼봐 꺼봐. 메모장 메모장.
아 진짜 구라가 아니라 경찰 지금 진짜 다 왔어요. 어떻게 어떻게.
지금 경찰 지금 한, 하나 둘 몇 명 몇 마리 아, 몇 명이지?
나도 빨리 가고 싶은데.
일곱 명 오셨거든요. 수갑 채운다 해서.
어, 상황이 많이 심각하거든요.
신태일 씨는 과거부터 지하철 라면 취식, 찜질방 영업 방해와 더불어 고속도로를 세발 자전거로 진입하여 근무자를 놀래키는 등 각종 엽기적이고 민폐적인 행각들을 서스름없이 방송 컨텐츠로 사용해왔는데요. 그러나 이번 체포의 주요 원인은 미성년자 성착취물 제작 혐의와 더불어 각종 상해 혐의 및 경찰의 출석 요구에 불응했던 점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이 사건은 온라인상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으며 자극적인 컨텐츠를 일삼았던 신태일의 행보가 결국 이와 같은 심각한 혐의로 이어졌다는 사회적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분명 성착취 영상이라고 했는데 비군이라고 불릴 이유는 그분이 트랜스젠더분이었다고 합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 데일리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